여러분의 공동체 정말 최고십니다. 공림의 나박사 나명찬입니다. 지난 백구 편에서는 마을 Agenda 결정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주민들의 의견을 접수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백십 편, 오늘은 바로 마을 주민들이 제언을 했습니다. 제안을 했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집단 지성화하느냐, 이 중요한 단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언했으니까 그냥 바로 투표합시다. 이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 제언을 아주 자연스럽게 주민들 간에 상호 교류해가면서 집단 지성을 발휘해서 그 제안의 타당성을 부여할 수 있도록 시간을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이때는 첫째, 자유분방해야 됩니다. 딱딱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앉은 자리에서 어느 누구라도 비난하지 않고 경청한다. 그 의사소통의 골든룰을 지켜가면서 이분들이 총 네 가지를 제언했지 않습니까? 생각나시나요? 생각나는 대로 제가 말씀 올리면 이런 얘기입니다. 독거노인, 마을 독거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대접하자. 두 번째, 마을에 있는 유창고 시설을 활용해서 우리가 두부를 만들어서 동네 분들한테 드리고 판매도 하자. 세 번째, 수세미, 친환경 수세미를 만들어서 우리 마을 주민들 다 나눠주고 인근 마을 주민들 나눠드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종시 주민들께 나눠드리자. 네 번째, 우리 마을 영산홍 마을로 킬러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러한 네 가지 제언에 대해서 총 네 개의 제언이 있었습니다. 이 네 개의 제언을 바로 투표를 하면 어떤 게 진짜 마을 사람들이 단결, 화합, 협동할 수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을 분들끼리 자연스럽게 토론, 자연스러운 의견 교환인 집단지성을 통해서 그분들의 사고를 확장해 드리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옆에서 툭, 툭 자극만 드리지 결코 결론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깔깔깔깔 웃고 정말 행복해하면서 이 네 가지 안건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집단 지성을 구현해 나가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존경하는 나명찬 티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 혹시 과거에 또는 현재 마을 공동체에 가서 활동을 하시거나 지켜보실 기회가 있으시면 이런 집단지성의 기회가 주어집니까? 반드시 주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을 어르신들은 사고가 그동안 많은 고민하는 생각보다, 고민하는 삶보다는 매일매일 농사짓고 생업을 위해서 애쓰시는데 노력했기 때문에 깊은 고민을 해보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혼자 깊은 고민을, 내 혼자 지성을 발휘하려면 잘 안 되니까 주민들과 함께 집단 지성을 통해서 생각의 폭을, 생각의 깊이를 와이드하게 그리고 깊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명심하시면서 잠깐 현장의 소리 한번 보실까요? 큐! 목표는 우리가 활동을 해서 이백만 원을 탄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가정을. 그러면 독거노인 우리 저 열 분 모셔서 식사 초대를 하자. 돌아가면서 그분들을. 그러면 한 이백만 원 정도 비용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어, 그, 그 이백만 원을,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면 횟수를 조정하면 이백만 원이 소요되지 않을까요?
열 분이니까. 음. 네, 좋습니다.
네. 이백만 원 될 때까지?
어, 그래서 그 비용을 산정해서 다 그 어르신들 식사 대접하는데 우리가 쓰겠다.
응, 응.
갈산줌마팀이 예, 활동을 하는데 좋습니다. 자, 우리 두부 만들기를 시연해서 마을 어르신과 다 나누자.
네.
그거 한 이백만 원이면 뒤,
그것도 몇 번 할 수 있을
몇 번 할 수
그죠?
것
있죠.
뒤집어 쓰겠죠?
같은데요?
예, 몇 번 할 수 있죠.
네. 네, 몇 번 할 수 있어요.
네네네. 그 재료값 뭐 이런 것만
네.
예, 예,
들어갈 테니까.
네네.
그러면 뭐 맷돌도 있지만 그건 나중에 두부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저희가 솥, 큰 솥이나 그런 건 있고, 이제 부재를 살 거는 몇 가지는 있기는 한데,
그런 건데, 근데 그거 가지고 만약 사면 되니까.
아, 네네.
예, 예.
좋습니다. 그럼 우리 친환경 수세미 나눔을 하자라는 거는 만약에 이백만 원이 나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재료비 같은 게 좀 들어갈까요?
마, 마, 많이는 안 들어가는데.
아, 재료비가.
<laughs> 네.
네네.
근데 이제 저희가 정말로 지원을 받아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 저희는 이제 달인이 돼서 열 명이 달인이 돼서 이제 판매까지 이제 나가는 거죠.
음. 음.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그래서 네, 하고 이 차적으로는 판매도 한번 해보자.
일 차적으로는 이제 국내 나눔을 하고, 그렇죠.
판매도.
판매도 좋지만 거기다 우리 마을의 이름을 붙여서 여기 인근에 있는 부강 저희가 삼십 개 마을이거든요.
나눔을 할 수.
홍보 우리 마을은 이러이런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는 뜻을 거기다가 이렇게 명시를 해서 나눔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부강 삼십 개 마을에
판매도 좋지만.
서른한 마을이요.
서른한 개 마을에 우리, 우리, 우리는 아니, 우리 포함해서 서른한 개 마을에 우리가 나눔을 하자.
예. 근데 교수님, 마을 기업이라는 건 술, 저기 우리가 따온다고 예상을 하면 마을 기업이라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장님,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예.
<laughs> 이장님 자꾸 배를 싸고 나가려고 그래요. 요거 먼저 하고, 요거 먼저 하고.
예.
오늘 오늘 안 오셔 안 나오셔서 그래요.
<laughs> 자,
나? 아니, 갈 수가 있어야지. 울릉도를 그렇게 놨으니. 아우, 나, 나, 안 가, 안 가면 혼났어.
우리는 왜, 왜,
자, 잠깐, 잠깐. 자, 이제 이장님 이제 산책도 하고
어, 지방공사 그래.
예.
또 꽃길 정비도 하고 그러는데 과연 이백만 원이 나왔다.
예, 예. 예.
그거 어디다 쓸까? 그 이백만 원.
그럼 그거 이백만 원이 나오면요.
나무 더 사지.
그거는 돈이 최고 많이 드는 사업이에요.
연산은 더 사지.
응, 꽃길 그 사업이.
우리 더 샀고, 네,
예.
묘목이나 이런 걸 더 사서.
예.
네네, 더 사서 지금 더 할 예정이에요.
오, 묘목을 더 산다.
묘, 묘목이나 씨앗을 사서
예.
예, 씨앗을 사고.
그게 많이 들어요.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총 네 가지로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다시 한번
더스요, 더스?
다수의
요런 걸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보다 더 민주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맞아요.
예, 예.
뭐 이장님이라고 해서 우리가 봐주는 것도 없고 총무님이라고 해서 저희가 봐줄 거 전혀 없습니다. 저희 나름대로 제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근데 네 가지가 다 좋은데 하나만 선택해야 되나요? 아니면 중복 선택해도 되나요?
일단 저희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니까, 예, 일단 하나, 아니, 아니 일단은 저희가 안건이 나오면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투표를 했죠? 안건의
아, 번호를
반.
반만큼.
예, 안건의 반.
네. 자, 발표하신 순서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갈산 줌마팀
이 빵 드셔보세요.
어, 갈산, 갈산
네.
이거 수업 시간에 먹으라 그랬다.
이 빵이 되게 맛있게 생겼어.
이게
이거 빵 정말 재료 A급이에요.
어, 만들어 갖고 온 게?
부강에서 엄마들이 만든 거예요.
응.
음.
오,
이거, 이거 현재 지금
배워가지고.
오늘 만든 거구나?
어디서 만들어요? 이거 지금 현재 어디서 만들어요?
청소년 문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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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제 거기서 그 전에 복지관에서 이거 했거든.
청소년 문화센터 그 새로 생긴 있잖아. 응.
네, 그분들이 좀 기술이 좋으신 분이 좀 더 배워가지고
아, 아, 아.
야, 어.
만든 거예요.
혹시 견과류 알러지가 있,
이거,
물 먹고 먹어.
있으시면 저거 팥빵은 드시면 안 돼.
물 먹고.
어, 이거 맛있어요. 달지도 않고 괜찮아요.
아니, 밥, 밥을 잔뜩 먹고 나와가지고.
나도 잔뜩 먹었는데 밥을. <laughs>
그렇게 달지도 않네.
음.
아주 맛있네.
저도 이거 만드는데 일조했어요.
음.
역시
하고 두 번째로는 음, 마을
언제 만들 때 나도 가야겠다, 이거.
아니에요.
주민
이거는 정해진
음, 음.
전체.
멤버는 못 들어옵니다.
아,
음.
이거는 굉장히 엄격해요.
이건 나중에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면은 그때 복지관 오셔서 활동하시다가 하면 돼요.
자기 만들기 시연은 이것도 역시 마을 어르신
그거는 강낭콩 앙금으로 만드는 거야. 상투과자.
이거?
네.
주민과
나 이거는 원래 이거
참깨.
음,
맛있다.
강낭콩?
네, 강낭콩 그랬잖아요. 앙금, 흰앙금.
앙금을 한다.
응, 응.
요거는 팥 앙금이잖아요.
음, 친환경 도시.
그거는 상투볼은 강낭콩 앙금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음,
네. 그거만 제가 구운 거야.
음.
음, 부강 삼십이 도.
앙금을 깨갖고,
네, 쌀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오븐에 구우면 돼.
음,
엄마가 있잖아. 독수리 협동조합 있죠.
음, 음.
거기서 만든 거야. 그 멤버들.
하나 더 있다. 네 번째는 일 전문. 자, 우리 네, 정말 대단하시죠? 마을 분들이 어느 한 분 뒤처지거나 뭐 방관자처럼 계시지 않고 정말 때로는 웃음으로 동조해 주시고 때로는 박수 쳐주고 때로는 의견을 내주고 그러면서 안건, 내가 낸 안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함께 집단지성을 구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어가 무척 연그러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옥수수가 알이 여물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분들이 옥수수의 알갱이처럼 정말 아주 통통하게 의견을, 제언을 집단지성을 통해서 모양을 만들어가는 걸 여러분들은 지켜봐 보셨습니다. 이제 나명찬 티비 애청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 농어촌 또는 도시재생 그 어떤 공동체를 가서 제언을 수집하더라도 그 제언을 집단지성화해서 좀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아셨을 것입니다.
오늘 나명찬 박사와 함께한 네, 마을 Agenda 결정에 집단 지성을 어떻게 구현하는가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나명찬 티비를 끝까지 시청해 주신 당신은 최고 중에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